자, 오늘 부활에 대한 것인데 원래 워낙 부활의 문제가 이게 길어요. 15장 전체에 아주. 이번엔 6번입니다. 시작.
부활신앙이 현재 성도의 신앙생활에 미치는 영향.
지금까지는 복음을 논리적으로 전했어요. 그래서 서론을 봅시다. 시작.
지금 챕터 1에서 5까지 부활에 대한 신학 이론의 복음을 전했는데 갑자기 현실 신앙생활에 대한 부활의 영향으로 방향을 돌립니다.
지금
부활이 없다면 현실 생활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겠는가? 라는 반문으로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이거를 잊지 말고 있어야 돼. 오늘 공부하는 건 만일에 예수님이 부활이 안 하셨다면, 내가 앞으로 부활이 없다면 이런 현실적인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겠는가 하는 걸 반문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현실 문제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 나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이 오늘 내 신앙생활, 현재 신앙생활에 어떤 것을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하는 문제예요. 1번.
간절한 사랑이지만 복음적이지 못한 사람 중에 죽은 사람을 위해 대신 세례를 받는 일이 생겼습니다.
지난번에 잠깐 예고를 했었어요. 죽은 사람을 위해서 산 사람이 대신 세례를 받는 일이 있었어요. 근데 왜 이것 때문에 계속 읽읍시다. 내용이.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저희를 위하여 세례를 받느뇨?
자, 여기서 설명을 좀 동그라미 1번.
신학자들이 난해한 내용이라면서 많은 상상과 추측성 해석이 다양합니다. 10여 명의 유명한 신학자가 각각 다른 해석을 합니다.
읽으면 골치가 아픕니다. 하도 상상과 추측성을 아주 전문적인 용어를 써가면서 신학적으로 말을 하니까 다 그럴싸하지만 개뿔이에요. 여기 이미 답을 했어요. 부활이 없다면 누가 대신해서 세례를 받겠느냐? 부활 신앙 때문에 대신 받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그것만 알면 간단한 거예요. 뭐 난해절이고 뭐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담임 목사는 어떻게 해석을 했어요? 2번.
그러나 본문을 부활과 연관하여 살펴보면 내용이 이해됩니다.
금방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무 난해가 아니에요. 나는 난해 구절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성령에 의해서 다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서 계속 봅시다.
죽은 사람을 위해 살아있는 사람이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으나 불가피한 사정으로 세례를 받지 못하고 갑자기 죽었다면 그를 사랑하는 사람이 안타깝게 여겨 대신 그를 위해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내가 부연 설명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뭐 갑자기 죽었다는 말도 없어. 뭐 불가피해서 세례를 못 받다는 말도 없어. 그건 충분히 이거를 상상할 수 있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죽었어요. 그런데 3번 보면
세례와 구원은 밀접한 관계인 것은 사실입니다. 베드로의 말씀 증거 가운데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라는 내용은 세례는 구원과 떼어놓을 수 없는 의식으로 여깁니다. 지금도 천주교는 영세를 절대적으로 여깁니다.
그래. 자, 세례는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일생에 한 번 하는 거예요. 주님을 영접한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세례의 신앙 고백은 뭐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됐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거를 고백하는 게 세례다 이 말입니다. 그냥 신앙 고백이에요. 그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신앙 고백을 하지 않으면, 세례를 안 받으면 직분도 안 준다 이 말이에요. 집사 직분을 안 주는 이유는 세례를 받아야만 교회에서 그를 객관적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으로 인정을 하니까 그 뒤에 직분을 구체적인 것을 주는 것이지요. 아멘. 그런데 4번을 읽으면
세례는 자신의 신앙 고백이자 일생에 한 번 받는 것으로 제3자가 대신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례는 신앙 고백일 뿐 구원의 수단이 아닙니다. 이후 이 같은 문제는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래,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고백이니까 중요한 일은 틀림없는데, 그래서 모든 직분을 받기 전에 기본적으로 받는 것이 세례인데, 그러나 세례를 받는 것과 구원받는 것은 별개 문제다 이 말입니다. 세례를 받았다고 그래서 세례가 사람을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세례를 안 받았다고 그래서 구원을 못 받는 것도 아니다. 아멘. 밀접한 관계인 건 틀림없지만 세례가 구원의 수단은 절대 아니라는 것이지요. 아멘. 그러니까 천주교는 지금도 거긴 영세라고 부릅니다. 영세. 자, 실제 얘기를, 이건 실제 있는 일이에요. 실제 생활 속에서. 자, 전쟁이 일어났어요. 막 사람이 총 맞아 막 죽고 그런, 막 중상을 입고 죽어가고 이런 어마어마한 그 전쟁의 현장 속에서 군 목사와 군 신부가 하는 태도가 달라요. 군목은 그동안 뺀질거리고 예수님 안 믿는데 그가 이제 중상을 입고 죽어간 그런 마당에서 사람이 진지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 가서 빨리 어떤 낫든지 죽든지 간에 기회가 없어지기 전에, 죽기 전에 빨리 예수님을 영접하라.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서 돌아가셨다. 이 시간 아무도 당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다. 예수님을 의지하라. 그래서 이 땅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혹시 당신이 죽는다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주님 앞에 가지 않겠는가. 그래서 성경책을 들고 돌아다니는 게 군목이에요. 실제 그래, 실제 전쟁터에서. 그런데 신부는 뭐 갖고 다니느냐? 물병 갖고 다녀. 물병. 왜? 영세 받으라고. 영세를 받은 구원을 얻는다고. 성경을 안 갖고 다녀. 실제 그래. 왜? 영세가 구원의 수단이니까. 엉터리입니다. 영세든 세례든 신앙 고백은 중요한 건 사실이고 구원과 밀접한 관계임은 틀림없지만 그것이 구원을 받는 수단은 결코 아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 죽은 사람을 위해서 세례를 받았겠어? 아, 이렇게 세례가 중요한데 세례를 받지 못하고 죽었을 때 그럼 구원받지 못하면 어떡하는가 하는 그 복음적인 면에서 부족한 사람이 그가 세례가 구원과 밀접한 관계라면 나 그를 위해서 대신 세례라도 받아야 되겠다. 이래서 세례를 받은 일이 있었다. 그게 뭘까? 구원에 대한 강한 집착과 믿음 때문에 그러지 않았는가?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뭐하러 그런 짓을 하겠는가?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죽은 자를 위해서 복음적이지 못한 대신 세례를 받는 일까지 있지 않았는가? 그래서 강한 잘못을 이단을 지적하듯이 지적하는 게 아니라 부활 신앙이 있으니까 이런 이상스러운 일도 있지 않는가 하는 것을 첫 번 예로 든 것입니다. 아멘. 부활 신앙 때문에 이런 일조차 한다는 것이지요. 반문했잖아요. 내가 서론에서. 그렇죠? 부활이 없다면 현실 생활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겠는가? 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대신 죽은 사람을 위해서 대신 세례를 받는 일도 있지 않았느냐. 간단하게 해석됐어, 안 했어요? 그걸 갖고 복잡하게 따질 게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2번.
부활신앙이 없다면 생명을 바치는 헌신을 할 수 있겠는가?
그렇습니다. 아니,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무할로 생명 바쳐서 신앙을 지키고 주의 일을 감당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무할로 선교사가 그 어려운 상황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러 가고 영혼을 위해서 그 일을 하겠는가? 아멘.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 부활의 믿음이 없기 때문에요, 탈북자들 안 도와주는 거예요. 탈북자들 90%가 선교사들에 의해서 탈북이 성공되었고, 탈북자들의 90% 이상이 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한국에 나와 있는 조선족은 예수 믿는 사람이 5%도 안 되지만 탈북자는 90%가 예수님을 믿는다 이 말이에요. 왜? 선교사님들이 그 일을 하니까. 여러분, 탈북하는데 신부가 도와준다는 신부는 한 놈 없어. 중중에 한 놈도 없어. 저 중국에 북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일을 거기서 탈북자들을 도와주는 사람은 목사, 선교사님 외에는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네들이 3만 몇천 명이 왔는데 2만 9천 명이 크리스찬이다 이 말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누가 그 일을 하겠는가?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 안 하는 거다. 부활신앙이 있으니까 목숨을 걸고 그 선교를 하지 않는가? 아멘. 자, 가로 동그라미 1번.
위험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겠는가?
자, 30절 봅시다.
또 어찌하여 우리가 때마다 위험을 무릅쓰리요?
2번.
바울의 자랑은 성도를 사랑하여 날마다 죽은 것이라 합니다.
바울은 자기는 맨날 죽을 각오로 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읍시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생명 바쳐, 진짜 죽는 게 아니라 생명 바쳐서 일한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생명 바친 예배를 드리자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담임 목사가 그래서 그게 지나친 표현이 아니에요. 바울은 날마다 죽는다고 그러잖아. 우리가 예배만큼은 생명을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되겠죠? 아니, 어떤 인간은 날마다 죽는다고 저렇게 떠드는데, 부활의 신앙이 있으니까 이런 소리 하는 것 아니겠는가? 3번.
부활신앙이 없다면 누가 희생하고 인내하겠는가? 세상 욕심대로 살지 않겠는가?
부활 신앙 없으면 그냥 마음대로 사는 거지 뭐. 적당히 사는 거고, 그게 다 인본주의 인간들이 사는 방법이에요. 현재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인본주의 신앙은 그냥 세상대로 사는 거예요. 크게 다르지 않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읽읍시다.
내가 범인처럼 에베소에서 맹수로 더불어 싸웠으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뇨? 죽은 자가 다시 살지 못할 것이면 내일 죽을 터이고 먹고 마시자 하리라.
그냥 그래서 세상 노래가 뭐라 그래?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아주 억울하니까 빨리 많이 놀자 이게야. 근데 우리는 부활이 있으니까 오늘도 참고 오늘도 주를 위해 일하고, 아멘. 부활 뒤가 더 중요한 거니까. 3번, 큰 3번.
부활한 성도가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를 위해 살아갑니다.
이게 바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재림론이 중요하고, 이 재림론은 뭐예요? 장차 우리가 부활할 터이니까 주님이 공중재림하시면 우리를 부활시키실 거고, 그때 주님을 만나면 더 이상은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할 일이 없어요. 그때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해버리기 때문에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천국은 영원 무궁토록 살지만 이 땅에서 하루가 저 천국에서 1년보다 더 가치가 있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고, 그것은 곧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상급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신앙 때문에 주님을 만나는 것을 준비하는 삶이 이게 진짜다. 1번.
악한 자들의 유혹에 속지 않습니다. 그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들이 유혹을 해서 아, 뭐 그렇게까지 해, 뭐 그런다 이 말이에요. 자, 33절을 읽어볼까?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2번.
깨어 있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너희 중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어 경고하는 말이다 합니다.
자, 여기서 믿지 않는 자가 그런다는 게 아니에요. 너희 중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서 내가 경고하는 것이다. 아멘. 이게 오늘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이에요. 자, 성경을 읽읍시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자, 교회를 다니는 사람 중에서 하는 거, 지금 고린도 교인을 향해서 너희 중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부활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경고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다. 그런 악한 자들의 말에 유혹을 받지 말라. 근데 뭐 우리 평강교인들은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뭐 서로 서로 다 신앙에 도움을 주고 격려해주고 함께하고 기도하고 이러는 분들이니까 우리 교회는 뭐 그런 것 때문에 신경 쓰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그런데 여러분, 좋은 사람이 권면하는 건 권면이라고 그래요. 나쁜 놈이 하는 건 유혹이에요. 유혹은 잘 받아들여요. 왜? 인간 속에 죄성이 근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얘기가 잘 먹힙니다. 긍정적인 얘기를 해도 기억이 없어요. 부정적인 얘기는 기억을 잘해요. 그래 안 그래 여러분? 아, 당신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이건 잊어먹어요. 그냥 덕담이라고 그래. 당신 내년에 7월 달에 큰일 당하겠어. 안 잊어먹어.
그래서 세월이 갈수록 갈수록 주님이 하신 말씀 잊지 마세요. 마지막 때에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세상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교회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교회 안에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성도들을 등록시킬 때 까다롭게 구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이쪽 위에 있는 수준에 있는 교인들이 다 이게 여기에 있는데 처음에 온 사람은 여기에 있잖아. 여기에 있는 건 괜찮아. 앞으로도 좋게 잘 되면. 바퀴 별나가 오면 안 되니까. 그냥 어린 사람이 와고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 와야지 바퀴 별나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건 내가 곤란하다는 것이지. 다 수준이 낮을 땐 내가 모든 어떤 사람도 받아들여. 내가 속 썩으면 되고 내가 안고 가야 되고 업고 가야 되니까. 그런데 지금은 수준이 저 위로 다 올라와 있어요. 처음 믿는 사람이 얼마든지 와도 좋은데, 그러나 믿음은 없지만 순수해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믿음은 안 갖고 다른 교인들 갖고 어쩌고 저쩌고 미혹이나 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등록하기가 어려워. 시험 봐야 돼 앞으로는. 여러분은 시험 보지 않고 당첨된 게 복인 줄 알아야 돼. 여러분, 오늘 난액구절이라는 건 믿는 사람이 세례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을 위해서 대신 세례를 받았다는 이 갸륵한 그러나 비복음적인 행동이 왜 일어났는가? 그는 사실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짓까지 했다는 사실이지요. 부활신앙은 중요한 일이며 그 부활신앙은 이어져서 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날 것을 준비하는 것에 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가 옛날 젊었을 때 항상 습관적으로 하는 소리가 주님 만났을 때 보자, 이런 말을 한 것은 바로 이 신앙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주님을 만날 때가 마무리입니다. 최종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자기를 멋지게 꾸미는 것은 좋지 않다. 멋지게 꾸미면요, 사람들이 속습니다. 그리고 박수 쳐줍니다. 근데 주님 뭐래서 네가 사람에게 박수를 받으면 내가 네게 해줄 게 뭐가 있겠느냐? 넌 이미 받지 않았느냐? 그거 생각하면 박수 받기 위해서 이런저런 짓을 하는 건 머리 나쁜 놈이 틀림없는 거다. 아멘. 사람에게 인기가 무슨 상관이고, 사람에게 뭐 그게 무슨, 그건 의미 없는, 주님이 기뻐하시면 되는 거지.
여러분, 결론은 그것입니다. 모든 일은 마지막이 좋아야 좋은 거다. 마지막이 잘 되면 중간에 힘든 것도 괜찮다. 다 돌이켜보면 아름다운 일이 되는 거다. 모세가 마지막 하나님을 그렇게 높여주시고 시체마저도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아니하시고 신비한 가운데서 그 생애를 마무리하게 하셨는데, 그가 한바트러면 나일강에서 빠져 죽을 뻔했던 걸 살리시고 40살은 궁중에서 공부하고 40살은 똥이나 치면서 살았는데 하나님이 마지막 40년, 그래서 3, 40이 120에 죽었는데 마지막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이니까 얼마나 근사한 마무리가 되어져서 최고의 지도자가 되지 아니하는가. 지도자의 상징으로 남아있다. 모세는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주님과 한편된 사이에 주인공들의 대표적인 모습이 뭡니까? 마지막이 아름답다. 특별히 죽음이 아름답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뭐 하는 일이 평신도들이니까 특별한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난 여러분이 그저 인생의 마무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만날 수 있고 하하호호 얘기할 수 있고 건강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축복을 꼭 받으십시오. 아멘 소리가 그래갖고 되겠니? 받으십시오. 그럼 꼭 그렇게 받기를 원하고 그런 걸 받는 모습을 내가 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축복을 꼭 받으세요. 여러분이 축복받는 건 내 기쁨이야. 진짜요? 진짜라니까. 난 인기 소용없기 때문에 진짜라니까. 여러분 축복이 내 축복이에요. 여러분 자식이 잘된 부모의 기쁨 아닙니까? 그래도 내가 목사님 자식은 아니잖아요. 그래, 아니요, 아니야. 그래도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고 내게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이야. 그러니까 혈육이 아닌 거하고 혈육은 좀 다른 게, 혈육은 속을 새겨도 용서가 금방 돼. 혈육이 아닌 놈은 용서가 잘 안 돼. 그게 좀 다른 것 같아. 여러분, 용서할 일이 없으면 되는 거잖아. 그렇잖아. 내가 배신감을 안 느끼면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손을 모읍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암만 사랑해도 손녀가 할아버지의 사랑을 다 알진 못합니다. 그까지 과자 하나를 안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 그런 사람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 내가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그걸 갖고 기뻐하는가? 그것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신앙, 재림의 신앙을 여러분 속에 담고 있으면 나머지는 다 이런저런 걸로 다 해결이 되어지고 진행되어지는 걸 잊지 마십시오. 내가 장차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순간을 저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 땅에서 아주 대단한 삶은 아니더라도 작은 유혹을 물리칠 수 있게 주시옵시고 작은 희생을 통해 주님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